안녕하십니까. 때로는 미친 텐션으로, 때로는 슈퍼 샤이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는 봉키입니다. 팔월 첫 번째 피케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Come on! 우리의 속을 뻥 뚫리게 만든 사이다 같은 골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십오 라운드에 터진 골 가운데 최고 중에 최고 Pick the Goal의 주인공들 바로 만나보시죠. 오 위의 주인공은 극장골 제조기는 또 하창래, 포항의 하창래 선수가 픽됐습니다. 지난 서울과의 경기에서 후반 사십팔 분 김정우 선수의 코너킥을 받아 헤더골로 연결을 했는데요. 일 대 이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터진 하창래 선수의 극적인 골로 포항은 패배를 면할 수 있었죠. 직전 서울과의 맞대결에서도 극장골을 터뜨렸던 하창래 선수, 이번에도 극장골을 터뜨리면서 극장골 제조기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. 사 위 주인공은 전북의 한교원 선수입니다. 인천과의 매치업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선 후반 사십사 분 정우재 선수가 올린 크로스를 비와 바람을 뚫고 쐐기골로 연결을 했는데요. 앞선 선제골에도 어시스트로 기여했던 한교원 선수, 이날 기록된 이 득점에 모두 관여하며 두 개의 공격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. 이 같은 한교원 선수의 활약 덕분에 전북은 삼 위로 올라설 수 있었네요. 삼 위의 주인공은 강원에프씨의 홀란 박상혁 선수가 픽됐습니다. 후반전에 교체 투입된 지 육 분 만에 골키퍼가 길게 찬 볼을 받은 김진호 선수 패스를 받아 박상혁 선수가 골망을 갈랐는데요. 강원에프씨의 홀란답게 박상혁 선수는 홀란의 시그니처 세레머니까지 따라하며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했습니다. 팀 내 최다 득점에 팬 서비스까지 완벽하니 팬들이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. 이 위 주인공은 더위를 시원하게 날린 골잔치의 시작점이 된 광주 김한길 선수가 픽됐습니다. 대전과의 경기에서 전반 칠 분 허율 선수의 논스톱 힐패스를 받아 김한길 선수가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는데요. 시즌 두 번째 골을 터뜨린 김한길 선수에 이어 이후 두 골이 더 터지면서 삼 대 영 완승을 거둔 광주. 이정효 감독 부임 후 대전을 상대로 일곱 경기에서 삼 승 삼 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게 됐습니다.
Pick the Goal 대망의 일 위 주인공은 아마추어 아닙니다. 수원에프씨의 이승우 선수가 차지했습니다. 지난 오 일 펼쳐진 수원 더비에서 전반 사십팔 분 완벽한 페이크 후 완벽한 슈팅으로 상대의 골망을 흔든 이승우 선수. 수비수 네 명을 속이고 강력한 슈팅을 때리며 미친 폼을 자랑했습니다. 팀이 강등권에 놓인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며 아홉 경기 만에 승리의 기쁨을 맛볼 수 있었네요.